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세상이 아주 어수선해요. 거짓말 치는 놈, 어떻게 한 달에 60만 원 갖고 뭐 생활 안 되는 놈, 뭐 했니 안 했니 거짓말 치는 놈, 별의별 놈들이 다 있어요. 그런 놈들보다는 그냥 조용하고 평범하게 사는 우리가 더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평범하게 사는 것 대단히 중요하고 또 평범하게 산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늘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면역력을 올리는 식사 방법 중에 이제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나이에 맞게 먹어야 면역력을 높인다 하는 그 이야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방송이나 뭐 이런 데 나오는 거 보면 현미가 영양소를 균형 있게 함유하고 있는 뭐 이상적인 음식이다. 그래서 이런 걸 먹으면 면역력 강화에 뭐 왔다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양소가 좀 다른 것보다 많이 들어있다는 것 뿐이에요. 근데 누구나 다 현미를 먹어서 좋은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갔습니까? 예. 왜 그러냐면 어린이, 청소년, 운동선수들 같이 활동량이 많은 사람에겐 적합하지 않아요. 이 현미는 오래 씹어야 되고 또 소화도 느려요. 그리고 활력도 늦게 나타나. 활동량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백미, 육류 이런 걸 먹어서 활력을 빨리 찾게 해야 돼요. 활동성 있게. 아시겠어요? 그래서 젊은 시절에는 에너지를 향상하는 음식을 먹어야 돼. 그래서 백미, 육류 이런 걸 먹어서 내가 활동하는 양만큼, 움직이는 양만큼 칼로리 소비하는데 필요한 양의 칼로리를 집어넣고 쓰고 집어넣고 쓰고 하는 이런 조화 균형이 맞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백미와 육류 이런 걸 먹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돼요. 그러면 의욕과 활력이 치솟아. 그래서 젊은 아새끼들은 그냥 뭔지 모르지만 이 새끼들은 뭔가 활력이 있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리고 젊은 이 깐난 애들이나 이런 애들은 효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그 아새끼들 보고 뭐 야채 먹어라 뭐 먹어라 그거 얘기할 필요 없어요. 먹을 필요가 없어. 걔네들은 안 먹어요. 왜? 몸 안에 효소가 풍부하게 있기 때문에 먹으려고 그러진 않아. 그러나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런 효소가 자꾸만 젊은 애들보다 막 30%, 40%, 어떤 때 50% 이하로 축축축 떨어지니까 그 효소를 자꾸만 채우기 위해서 채소를 자꾸만 먹으라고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아새끼들은 채소 먹기 좋아하는 게 별로 없어요. 나이 먹으면 먹지 말래도 지가 알아서 먹어. 왜? 효소가 부족하니까. 효소가 부족하면 죽어버리니까. 이해가 있어요? 예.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신체 변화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오장육부의 기능이 저하돼요. 그러니까 늙어가고 쇠퇴해가는 거야. 또 저작 기능, 씹는 기능이 떨어져. 씹는 것도 힘들어. 그러니까 소화 기능이 쇠퇴해서 영양 섭취가 불균형이 생겨. 영양실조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수분이 부족해. 인지 기능이 떨어져서 수분이 부족한지도 몰라. 영양소도 부족하지만 인지 기능, 수분이 부족한지도 몰라. 그래서 깐난애는 80%, 그리고 젊은 아새끼들은 70%, 나이 먹어가면서 60%까지 점점점점 떨어져. 그러니까 빼짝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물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분이 70% 마이너스 되니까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요. 영양실조로 인해서 혈액 생산량이 부족해져. 그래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 그러니까 몸이 차가워져. 몸 안에 염증이 생겨. 세포가 노화되고 빨리 늙어가는 거야. 그래서 나이 먹어서 맛있는 음식, 몸에 좋은 음식을 찾아 먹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니까 인지 기능도 떨어져요. 또 이 몸이 차갑고 소화 기능 없고 수분도 부족하고 오장육부 기능이 떨어지니까 운동량도 줄어들어. 그러니까 근육량이 줄어드니까 몸이 차가워지고 저체온증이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들어오는 거와 나가는 거에 조화와 또 균형을 또 맞춰야 되는 게 맞는다 이 말이야. 젊은 아새끼들처럼 냈다 집어넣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야. 이해가셨죠? 그러면 어떻게 먹는 게 좋으냐. 순하고 부드러운 식재료를 선택해 또 그렇게 만들어 먹어야 돼요. 육류 같은 경우에 삶아서 먹어야 돼요. 백숙, 그 통닭처럼 이렇게 뭐 튀긴 음식보다는 백숙, 그 다음에 편육 같은 거를 먹어야 돼요. 그 다음에 채소는 살짝 데쳐서 영양소 파괴를 최소한 이런 먹을거리 준비를 해서 먹는 게 좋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는 영양을 보충해야 돼요. 저작 기능 저하로 인해서 영양실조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은 생식이 가장 바람직한 거예요. 생식을 잘못 오해하면 그 뭐야 생채식 그 뭐 야채 뭐 과일 채소 배추 상추 이런 걸 주워 먹는 게 아니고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를 바람에 말려서 수분을 이거 빼고 그리고 가루로 빻아서 만든 미숫가루처럼 만든 게 생식이야. 그래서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섭취하자 이 말이야. 그것이 우리 장내 세균총의 먹이가 돼서 효소를 활성화하도록 하는 조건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생식을 먹는 거야.
그 다음에 매콤 짭조름 따뜻한 음식, 국물 있는 음식을 먹어야 돼요. 또 따뜻한 음식을 먹어야 돼요. 따뜻하고 수분을 보충하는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짠맛을 먹어야 돼. 그래서 국물 있는 탕류가 좋다고, 따뜻한 음식이 좋다. 그 다음에 전골 같은 게 좋다. 설렁탕, 우거지탕, 서덜탕, 매운탕, 두부버섯 전골, 메기매운탕, 장어탕, 바지락 칼국수 같은 이런 음식들을 먹는 게 좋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매콤 짭짤 따뜻한 음식은 나이가 먹으면서 수분이 자꾸만 부족한 것도 인지하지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수분 보충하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기 위한 이런 먹을거리 음식들을 찾아서 먹어야 된다. 그리고 양기를 보충하는 식재료를 먹어야 된다. 그것은 바다에서 생산되는 건 양기를 보충하는 굉장히 좋은 양기가 많은 먹을거리들이에요. 그 다음에 견과류, 땅속으로 자라는 거. 그 다음에 적은 거, 조밥 같은 거 굉장히 좋아요. 나이 먹을수록. 그 다음에 새우젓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몸 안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보충하는 이런 지혜를 갖는 게 좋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양질의 단백질이에요. 나이가 먹으면서 세포가 점점 쭈그러들어. 세포 재생률이 떨어지고 재생할 수 있는 원료가 들어가야 돼. 그게 양질의 단백질이에요. 그것은 생선, 조개류, 꼬막, 소라, 미역국 이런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생선 같은 걸 자주 먹는 게 좋다. 육류보다는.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아새끼들은 탄수화물에다 육류, 괴기를 먹는 게 좋고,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새끼들은 이런 걸 꼬막 같은 거, 조개 같은 걸 안 먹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젊은 놈들하고 나이 먹은 사람들하고는 식생활이 바뀌어야 된다. 정리하면 나이 먹으면 나이에 맞게 먹고 살아야 돼요. 젊은 놈들하고 같이 그냥 그놈들 먹는 것처럼 그렇게 많이 먹어버리면 죽어버려요. 두 번째는 내 몸에 맞게 먹어야 돼요. 오장육부 기능이 떨어지고 저작 기능 떨어지고 인지 기능 떨어지고 뭐 떨어지고 다 영양이 불균형인데 그걸 그냥 젊은 아새끼들처럼 그냥 먹어 제끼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자연의 순리에 맞게 먹어야 돼요. 자연의 순리에 맞게. 아시겠어요? 자연의 순리에 맞게 먹는다는 것은 내 나이에 맞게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욕심내지 말고 살아야 돼요. 먹을 거며 뭐 돈이며 뭐든지 간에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욕심을 내면 화를 부르기 때문에 그래요. 먹는 것도 많이 먹고 잘못 먹으면 화를 불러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적게 먹어야 돼요. 골고루 먹되 적게 먹어야 돼. 고영양 저칼로리 음식을 먹어야 돼요. 이왕이면 동가홍상이라고 내 몸에 맞게 먹자 이 말이에요. 남이 좋다고 해서 나이 먹으면 팔랑귀가 돼가지고 뭐 누가 뭐 좋대 뭐가 좋대 뭐 냅다 좋다는 것만 그냥 먹어 제끼고 사제끼지 말고 내 몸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게 먹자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강조하는 건 그래서 체질과 건강 정도를 정확히 알고 거기에 맞게 생식은 기본으로 먹어야 돼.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수분 보충과 체온을 올리는, 즉 체온을 올려야 면역력이 보강되는 이런 이론이기 때문에 체온을 올리라. 그럼 면역력은 자동적으로 올라요. 그래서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고 그로 인한 다양한 질병이 발생하기 때문에 수분을 보충하고 체온을 올리고 그 다음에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오장육부가 조화 균형을 맞을 수 있도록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한 이런 음식들을 먹어서 장내 환경, 건강한 환경을 만들도록 먹자 이 말이야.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생식을 먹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먹어야 우리 몸에 약 5천여 종의 효소들이 열심히 활동을 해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정리하면 에너지를 소비할 만큼만 먹어야 돼요. 운동을 열심히 하면 많이 먹고 운동할 여건이 안 되면 적게 먹으라 이 말이에요. 그게 자연의 순리, 내 생활 여건에 맞게 먹어야 돼. 누가 뭐 좋다고 해서 이거 먹고 저거 먹고 그냥 뭐 운동도 안 하면서 무슨 영양제 무슨 영양제 무슨 영양제 뭐 냅다 먹어봐야 혈전만 쌓여. 그럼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 결국 병을 부르는 원인이 작용돼. 그건 본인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해가세요? 그래서 세월에 맞게 먹는 거, 면역력을 보강하는 식사법이다. 아시겠어요? 그것은 내 몸 상태를 이제 내가 나이가 몇 살이냐라고 하면 그 나이에 맞게 또 내 건강 관리한 정도에 따라 내 체질과 건강 정도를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게 먹자 이 말이야. 그러면 면역력을 유지하고, 아시겠어요? 체온도 정상적으로 올릴 수 있고 해서 질병으로부터 보호되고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정리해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면역력 올리는 식사법 여러 가지 중에 오늘은 나이에 맞게 먹자. 젊은 사람들처럼 욕심내게 먹다는 꼭 화를 부른다. 아시겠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 들면서 내 신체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를 정확히 알고 영양의 불균형이면 모든 병이 오기 때문에 그래요. 영양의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예방하기 위해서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 그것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장내 세균총의 이런 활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효소를 충분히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하라. 그것이 바로 생식입니다. 자연 곡물 생식이 그래서 좋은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걸 기본적으로 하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이런 것들을 참고하신다면 나이 먹어서도 젊은 놈들 못지않게 건강을 유지하면서 멋있게 살아갈 수 있으리라 봅니다.
아셨습니까? 그래서 면역력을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 나이에 맞게 음식을 먹자 하는 내용을 오늘 정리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이에 맞는 식사법으로 멋있고 건강하게 인생을 즐깁시다. 화이팅!